아이고, 비가 와가지고 로타리 그 예축이 날이 잘 봐도 그래갖고 아침에 일할 때는 어저녁에 미리 준비한 떡 같은 거 먹고 있습니다. 앞으로 삼 년 후만 나도 복숭아 수확을 기대해도 되겠죠. 사람이 살아가는 게 뭐 딴 거 있어. 자기가 뜻한 바 그대로 꿋꿋하게 가지고 가면서 몸 관리, 얼굴 관리, 자외선 관리, 농약에 대한 노출 하면서 옆, 옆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고 앞만 보면서 가다가 가끔 가다가 스포츠 관광 초등등도 해가면서 하면서 오늘 이물은 솔잎 엑기스 한 거 괜찮아요. 아, 지금 일곱 시 십이 분이니까 한 시간만 더 하면 예축이 기름 다, <laughs> 다 할 때까지 하고 가면 되겠다. 음, 맛있게 냠냠냠.